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한 줄 서기, 두 줄 서기 논란. 그러나 현재 승강기 안전관리법에서는 운행 중인 승강기에서 뛰거나 걷지 않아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바쁘다 바빠, 빠르게 더 빨리. 현대사회에서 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뛰는 사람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바쁜 직장인들이 넘쳐나는 노원역에서 말이죠. 걸어갈 때와 서서 갈 때 약 이십 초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왜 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걷지 말아야 할까요? 보도자료에 따르면 실제 에스컬레이터 충격 실험에서 서 있을 때 가해지는 충격은 영 점 팔 정도인데 반해 걸어갈 때는 이 점 일, 뛸 때는 오 점 육으로 충격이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충격이 가해지면 에스컬레이터 부품 손상으로 이어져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결국 모두의 안전을 위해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손잡이를 잡고 서서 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실험을 통해 보신 것처럼 몇 초 빨리 가려다가 타인과 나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겠죠? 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걷거나 뛰지 말고 안전하게 서서 가도록 이 영상을 본 당신만은 꼭 지켜주세요.